하겠습니다. 저는 김호중 씨를 알게 된 게 이제 파파로티, 그다음에 SBS 스타킹을 통해서 알고 잊고 있었는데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그의 진가를 지금 확인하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왼쪽 사진 한번 보시죠. 고등학교 때 모습을 보면 제가 만약에 이 당시 그 선생님, 서수용 선생님이었으면 품을 수 있었을까? 저는 자신이 없어요. 선생님께서 후배로부터 전화를 받고 뛰어난 재능이 있는데 학교를 퇴학당하게 생겼다. 좀 맡아달라. 그래서 이제 만나기로 길거리에서 대기하고 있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걸어오는데 모습이 예사롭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기도했다죠. 저 친구가 아니기를. 근데 그게 바로 김호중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노래를 듣고 나서 너무나 감동한 거예요. 본인은 평생 재능을 달라고 기도해도 그 재능을 안 줬는데 어쩌자고 이런 학생에겐 이 재능을 줬는가. 그래서 그때 선생님께서 한 얘기가 넌 노래로 평생 먹고 살 수 있을 거다. 여기서 바로 교육이 일어나는 거죠. 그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비전을 주는 것. 이게 참 교육의 모습 아닐까요? 그래서 선생님은 대구에서 김천까지 데리고 다녔다는 거예요. 이게 사랑과 용서의 교육, 진정한 교육이 일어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는 아이들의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을 보면서 문제아라고 낙인 찍는 일을 참으로 많이 했어요. 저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문제아는 없다는 겁니다. 문제아로 보는 사람만 있는 거죠. 서울의 아현산업직업학교의 그 방승호 교장 선생님은 학교 생활 못하는 아이들 그 학교로 다 보내주면 뛰어난 전문가, 가수, 정상적인 아이로 다 이렇게 탈바꿈시켜서 나오는 거예요. 그분이 하는 얘기가 문제아가 없다는 겁니다. 바로 그런 면에서 우리 서수용 선생님은 참 교육자입니다. 우리나라 요즘 교육에 대해서 문제가 많다고 하는데 이런 선생님들이 계셔서 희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김호중 씨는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고맙소라는 노래로 선생님께 노래를 바쳤죠. 그리고 이 노래의 시작과 끝은 전반적으로 잔잔하잖아요. 애잔함이 있어요. 그리고 그날 이걸 듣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 청중들도 막 울고 계시더라고요. 아마 그런 진정성이 감성으로 잘 표현됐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잘 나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불후의 명곡이 통편집되고 또 신문에 안 좋은 기사가 나오면서 아, 큰일 났구나. 마치 우리 아들이 막 잘 나가다가 뭔가 장애 직면해서 더 나가지 못하는 것 같은 느낌? 그날 서수용 선생님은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용서였어요. 그때 마침 김유성이라는 학생이 중학교 때 있었던 일 때문에 프로야구단에 입단을 못한다는 너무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김유성의 멋진 승리, 김호중의 호쾌한 노래를 계속 듣고 싶다. 그리고 우리 사회도 용서의 가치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마하트마 간디가 했던 약한 자는 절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없다. 용서는 강한 자의 특권이다. 이 말을 제가 인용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언젠가는 만들어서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주고 동참해 줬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가졌어요. 그날이 바로 오늘이 됐습니다. 자, 우리 김호중 씨가 옛날에 고등학교 때 TV에 나와서 우는 장면이에요. 밤마다 꾸는 꿈은 하얀 엄마 꿈이다. 우리는 엄마가 옆에 계신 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이 학생에게는 또 이런 유의 학생들한테는 이게 얼마나 절실한 과제이냐 이거죠. 10살 때 부모님 이혼하고 그리고 아버지 재혼하고 새엄마 있는 그 집을 들락달락거려야 되고요. 그러니까 할머니 집과 그 집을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를 믿어주는 그 할머니는 돌아가셨어요. 얼마나 절망했을까. 이런 성장 과정을 이해한다면 김호중 씨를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리학의 중요한 전제가 뭐냐면 모든 행동에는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만 보고 그 사람을 부정적으로 낙인 찍고 정죄하는 일을 한다는 것이죠. 이런 상태에선 치료와 교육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인을 봐줘야 돼요. 그리고 원인을 어루만질 때 진정한 치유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우리 김호중 씨가 학교 다닐 때 등번 뛰어라 할 때가 너무 가슴 아팠다는 거죠. 우리는 등번 뛰어와 그러면 뭐 자연스럽게 그냥 갖다 주잖아요. 근데 자기 가족사 드러날까 봐 펑펑 울었다는 겁니다. 그때 아마 CD 플레이어가 그에게 친구였고 형이었다 그러더라고요. 참 가슴이 먹먹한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김호중 씨를 다시 한번 용서하고 기회를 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그 바람을 이 영상을 통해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 소설가 김홍신 선생님께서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죠. 이 소식을 듣고 장례식장으로 달려가면서 죽이고 싶었다는 거예요. 근데 막상 가해자가 무릎 꿇고 흐느끼는데 그를 죽이기커녕 그냥 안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도 살아야 되잖아. 왜? 그 사람도 집에 가면 가장인데 감옥 가 있으면 가족들을 어떻게 보살피냐 이거죠. 그래서 아버지 친구분들이 자네는 아버지가 잘했다고 할 것 같은가 그러더래요. 예, 아버지도 잘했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잘했어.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겁니다. 아버지 친구분들이.
우리 김호중 선생님은 용서, 사랑, 베품, 포기로 승화되면 향기가 될 수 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꼭 김호중 씨가 아니어도 삶에서 향기 나는 삶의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김호중 씨를 통해서 그걸 좀 배웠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인 거죠. 용서하는 것보다 어려운 게 있습니다. 자, 일단 비난하는 게 제일 쉬워요. 그런데 용서하는 건 어렵죠. 그런데 용서하지 않는 것은 실제로 더 어려운 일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우리 김호중 선생님이 용서하지 않고 감옥을 보냈어. 그 마음의 평화가 올까요? 근데 지금 그분은 용서함으로써 진정한 평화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잘못하고 살아요. 그 얘기 뭐냐? 우리는 누군가에게 날마다 용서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용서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용서를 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 김호중 씨는 전 만난 적도 없어요. 만나지도 않은 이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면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 전 이번 기회에 용서를 학습하는 기회로 삼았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김호중 씨의 팬클럽 여러분들이 영웅이라고 생각해요. 그때 안 좋은 소문 나올 때 김호중 씨가 죄송합니다. 실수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죠. 다 받아주고 또 기회를 주고. 그러니까 패자부활전을 허락하는 거죠. 우리 성숙한 사람들의 특징인 겁니다. 그래서 팬클럽 여러분들 정말 큰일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서수용 선생님은 제자를 통해서 많은 청소년들이 희망이 되기를 바라고요. 또 트롯이 아니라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주인공이 되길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 김호중 씨도 그 꿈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꿈을 한마디로 표현하는 게 저는 트바로티가 아닐까. 성악의 발성과 트롯의 발성이 더해져서 트바로티의 꿈을 이뤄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기 위해선 김호중 씨의 역할도 있어야 돼요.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자양분으로 삼아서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겠다, 살겠다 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두의 응원이 더해져서 트바로티의 꿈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발목 잡히지 않고요. 이제 미래를 위해서 꿈의 날개를 활짝 펴고 훨훨 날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김호중 씨의 노래를 계속해서 듣고 싶습니다. 오늘 제 강의에 공감과 동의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신다면 이것이 한깨TV의 배터리가 돼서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용서를 통해서 향기나는 삶, 그 주인공 되시기 바라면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